안녕하세요. 남간사관학원의 남간입니다. 추가적인 문제풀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중보건학 문제에서 잘 나오는 문제는 아니지만 바이러스성 감염 질환이냐 아니냐 이런 맞추는 문제가 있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 바이러스 관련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거기서 어떻게 알려드렸냐. 네, 외국인이 등장합니다. 폴이란 애가 한국에 놀러 왔어요. 어디에 왔냐? 인천에 왔습니다. 인천에. 그리고 놀러 왔는데 외국인은 놀러 간 곳을 하루 이틀 있잖아요. 굉장히 오래 있습니다. 길게는 한두 달까지도 있어요. 문화를 경험한다고. 그래서 수일간이라고 기억해 두세요. 폴이 인천에 와서 수일간 머물렀어요. 그러면 머무르는 동안 뭐 하겠어요? 네, 풍광을 즐기고 유흥을 즐겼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다 바이러스입니다. 폴, 폴리오, 인, 인플루엔자, 천, 천연두, 에, 에이즈, 수, 수두, 일, 일본 뇌염, 간염, 풍진, 광견병. 광견병은 또 다른 말로 공수병이라고도 합니다. 강아지들이 물을 무서워하잖아요. 그래서 공수병이라고도 해요. 유, 유행성 이하선염 해서 볼거리죠. 유행성 이하선염은 볼거리. 흥, 흥은 솔직히 없어요. 이걸 그래서 홍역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홍역 답 나오네요. 네, 얘가 답입니다. 2번 찍으시면 돼요. 그래서 폴이 인천에 수일간 머무르면서 풍광과 유흥을 즐기네. 이렇게 해서 외우시면 바이러스 문제 굉장히 쉽게 풀릴 거예요. 넘어가시고 다음의 사업 중 1차 예방에 해당하는 것은 뭐 이런 문제죠. 1차 예방, 2차 예방, 3차 예방 굉장히 시험 문제 잘 나오는데 1차 예방 여러분 공부하신 분들은 키워드를 아실 거예요. 건강, 유지, 증진 이게 키워드예요. 기본적으로 1차 예방은 질병이 없는 상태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건강 유지 증진이 키워드겠죠. 그럼 이걸 보고 한번 봅시다. 어떤 게 답이 될지. 우울증 환자의 조기 검진. 병이 없어야 되잖아요. 우울증 환자의 조기 검진. 아, 여러분 시험에 검진, 검사 나오면 다 2차예요. 이 2차의 키워드가 조기 발견, 치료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발견해서 치료하자. 그래서 각종 검사가 다 2차입니다. 얘는 아니죠. 만성질환자의 퇴원교육. 자, 질병이 있어요. 건강유지 증진이랑 상관없잖아요. 예, 이 사람들은 아니겠죠. 사회복귀 훈련. 역시 질병이 있어서 정신병원에 입원했다가 뭐 사회에 복귀하는 훈련을 하는 건가 봐요. 그럼 얘도 아니겠죠. 정신병원 퇴원 후 역시나 질병이 있다는 얘기인 건강유지 증진이랑 상관이 없잖아요. X.
직장인 스트레스 대처관리 프로그램. 스트레스 받고 있긴 하지만 아직 질병이 없으니까 이 스트레스를 잘 대처해서 건강을 유지하자 혹은 증진하자의 개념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죠. 네, 5번이 답인 거죠. 그리고 여러분 3차는, 3차 예방은 지금 이미 알려드렸죠. 1, 2차는 1차는 질병이 없는 상태, 2차는 빨리 발견해서 빨리 치료하자니까 질병이 굉장히 초기 상태. 3차 예방은 질병이 이미 꽤 경과된 걸 얘기해요. 어떻게 하면 후유증을 최대한 줄이고 최대한 줄이면서 최고의 기능 수준으로 돌아올 수 있느냐, 최고의 기능 수준으로의 회복, 뭐 이런 단어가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뭘 하겠어요, 이 시기에. 네, 재활훈련이라든지 물리치료 같은 게 답으로 많이 나와요. 최고의 기능 수준으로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질병이 꽤 경과된 상태니까. 그래서 보시면 만성질환자의 퇴원교육, 어느 정도 질환이 있어서 정신질환이 있지만, 네, 요런 수준, 요런 거랑 좀 어울리겠죠. 그러니까 3차. 퇴원 후 투약 방법이니까 이것도 2차보다는 3차나 잘하면 2차 정도 볼 수 있을 거예요. 빨리 발견해서 치료하는 거면. 사회복귀훈련 정도면 꽤 진행된 상태니까 최고의 기능 수준의 회복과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3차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네, 이런 식으로 1, 2, 3차를 좀 구분하면서 푸는 문제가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1, 2, 3차 예방을 꼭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보건간호학 개요 문제. 보건교육 시 방법으로 옳은 것은, 네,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들죠. 복잡한 것에서 단순한 것. 이건 반대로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느낌이죠. 익숙치 않은 것에서 익숙한 것. 이것도 역시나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느낌. 간접적인 것에서 직접적인 것으로 당연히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느낌. 직접적인 게 더 쉽잖아요. 추상적인 것에서 구체적인 것. 당연히 구체적인 게 더 쉽죠. 추상적인 것보단. 그것도 여전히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느낌. 그러니까 문제 자체를 이해 못하셔도 이 지문을 보면 방향이라는 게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문제를 보면 이것처럼 이건 방향이 보이죠. 당연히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공부하는 게 보건교육 방법입니다. 다 반대가 답이에요. 단순한 것에서 복잡한 것, 익숙한 것에서 익숙치 않은 것, 직접적인 것에서 간접적인 것, 구체적인 것에서 추상적인 것. 이 방향성을 묻는 문제도 간혹 나올 수 있으니까 모르시더라도 지문을 읽으면서 방향성을 잘 따져보시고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의료비의 사후 결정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여러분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인데 사전 결정 방식, 사후 결정 방식 이렇게 나와요. 사후 결정 방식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냐? 행위별 수가제예요. 행위별 수가제. 그러면 행위별 수가제가 뭐냐? 이름에서 그냥 따오시면 돼요. 네, 여러분이 어떤 처치를 해줘요. 드레싱을 하든 아니면 도뇨관을 삽입했든 이 하나하나마다 돈이 청구가 됩니다. 행위별 수가예요. 예, 돈이 계속 올라가요. 여러분이 행위를 할 때마다. 그러면 의료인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행위를 점점 많이 하려고 되겠죠. 의료의 질이 올라갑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그럼 보세요. 지문을. 의사 간 불필요한 경쟁이 심하지 않다. 우리나라가 몇 가지를 제외하고 다 행위별 수가제예요. 어느 나라보다 경쟁이 심합니다. 오답이죠. 환자에게 제공된 서비스 중 일부만 진료비 청구의 근거가 된다. 행위하는 것마다 근거가 된다고 알려드렸잖아요. 오답이죠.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알려드렸죠. 다 돈이니까 의료인은 다 해주려고 그러죠. 다 돈이 되니까 답이에요. 의사의 권한이 지나치게 작아진다. 행위별 수가제는 자신이 열심히 해서 뭘 할 때마다 돈이 붙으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의사의 권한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오답이겠죠. 행위 하나하나 할 수 있게끔 재량권을 많이 준 거죠. 국민 의료비가 낮아질 가능성이 많다. 행위 하나하나마다 더 돈이 되고 의사들이 많이 하는데 어떻게 의료비가 낮아질까요? 의료비는 높아지겠죠. 당연히 오답입니다. 이렇게 조금만 생각하시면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사후 행위를 한 것마다 돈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엔 청구가 될 수가 없어요. 행위를 하고 난 다음에 돈이 청구가 되겠죠. 그래서 사후 결정 방식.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사후 결정 방식은 행위별 수가제밖에 없다. 나머지는 뭐 포괄 수가제라든지 총액제라든지 뭐 인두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행위별 수가제랑 다른 게 금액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경제적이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의사들 간의 경쟁이 심하지 않겠죠. 크게만 알고 계심, 일단은 그렇게 크게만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치과학 문제에서는 스케일링 문제가 잘 나오는 문제는 아니지만 여러분이 경험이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라고 해서 한번 여기서 제가 가져와 봤어요. 교육 내용으로 옳은 것은 볼게요. 통증이 있으면 칫솔질을 하지 말라고 한다. 모르시면 일단 넘어가세요. 뜨거운 것은 먹어도 된다고 한다. 상식적으로 스케일링이라는 게 치아가 있으면 여기 치은이 덮는 부분에 치석이 있는 걸 다 제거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출혈도 있을 수 있고 약간의 조직 손상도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 자극되거나 뜨거운 걸 굳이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뜨거운 것 X, 자극적인 음식도 X입니다. 통증이 있으면 잇몸을 마사지하여 통증을 완화시킨다. 그럴듯하지만 여기 상처나 조직에 문제가 있을 수는 있는데 괜히 이렇게 감염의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 이것도 그래서 X입니다. 한동안은 시릴 수 있다고 교육한다. 요렇게 치은을 이렇게 긁어서 치석을 제거하다 보니까 치근이 노출이 되잖아요. 그래서 입고 어떤 옷을 벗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시리겠죠. 네. 그래서 한동안 시릴 수 있습니다. 스케일링 받아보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걸 알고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여기가 약간 들쳐지면서 시릴 수 있다. 치근이 노출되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받아보신 분들은 너무 쉽게 답으로 찍으실 수 있을 거고, 뭐 주변에서 들은 얘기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시리다고. 여러분 시험에 일반적이고 뻔한 거는 답이에요.
일반적이고 뻔하다면 답이기 때문에 여러분 만약에 못 찾게 되면 일반적인 거 뻔한 걸 찾으세요. 그게 답이 되니까요. 굉장히 중요한 꿀팁이에요. 모르셔도 풀 수 있어요. 일반적인 거 뻔한 걸 잡으시라는 거예요. 그 중에 제일 일반적인 걸 고르세요. 그러면 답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 문제, 실기 문제죠. 오른발을 다쳐 목발을 짚는 환자가 계단을 올라갈 때 옳은 것은, 목발 문제 굉장히 잘 나오죠. 바로 이전 영상에 제가 목발을 완전히 정리해드렸어요. 지팡이랑. 요거는 좀 신경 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험에 굉장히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여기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면 계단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여러분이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발 간단하게 그리고 팔에 목발을 끼고 있어요. 계단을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목발을 여기다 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일단 얼마나 불편하다는 생각 드시나요? 이게 이렇게 올라갔으면 이 끝부분이 여러분 액와 부분을 뭐 건드리거나 누를 수 있잖아요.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자세죠. 목발이 먼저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그럼 목발 뭐 이렇게 다 제거하세요. 목발 먼저 올라간 건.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목발만 이렇게 시뮬레이션 잠깐 돌려서 이거 불편하네? 만 하셔도 이 목발을 제거했더니 5분의 1에서 2분의 1 확률이 올라가요. 그리고 보세요. 환측 먼저 올리냐, 건측 먼저 올리냐. 이쪽 발이 환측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목발과 건측발이 지탱하면서 이 아픈 다리를 먼저 올린다는 걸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불편한지 감이 오시죠? 네, 그래서 환측도 아니에요. 이렇게 어떻게 환측을 먼저 여기다 올리겠어요? 힘들게. 건강한 다리 가고 그 다음 목발과 환측이 따라오는 게 훨씬 편하지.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한 번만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돼요. 그래서 당연히 답이 1번입니다. 이거는 암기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여기서도 굉장히 이전 영상에서도 강조해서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꼭 챙겨보세요. 시험에 굉장히 잘 출제되는 문제니까. 왼팔의 수액을 맞고 있는 환자에게 상의를 갈아입힐 때 옳은 방법은 역시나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만 돌리면 되는 문제예요. 안 외우셔도 되는 문제예요. 자꾸 외워서 까먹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답을 맞춰볼지 볼게요. 자, 갈아입힐 때 오른팔 먼저 입힌다. 보세요. 그림을 대충 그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있고 팔이 이렇게 있고 팔만 그리면 되니까 여기에 수액을 맞고 있다고 보세요. 이렇게 수액을 맞고 있다고. 그러면 갈아입힐 때 오른팔을 먼저 입힌다. 오른팔에 먼저 옷을 껴놓고 이 좁은 공간을 비집고, 안 그래도 비좁은데 정상인들도 가끔 힘들어 하잖아요, 옷 입기. 근데 이런 수액 맞은 팔을 거기다 넣는다? 힘들겠죠. 네, 오답이에요. 당연히 이쪽 먼저 입히는 게 편하죠. 이쪽 먼저 구멍에다 수액이랑 다 집어넣고 옷을 입은 다음에 정상적인 팔을 구겨 넣는 게 훨씬 더 편하잖아요. 오답이잖아요. 그래서 옷을 입을 때는 네, 저 수액이 있는 곳을 먼저 넣는 게 맞아요. 두 번째, 수액병을 왼팔보다 낮게 하고 벗긴다. 보통 수액을 낮게 유지하게 되면 역류랍니다. 여기 라인이 위에 있어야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지, 반대로 내려가게 되면 중력에 의해서 여러분 피가 역류해요. 당연히 이런 거는 오답이고요. 수액을 완전히 열고 벗긴다. 자, 이 수액 부분에 잠근 장치가 있잖아요. 열고 벗기게 되면 역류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원래 높이가 여긴데 거기보다 낮아지니까 옷을 갈아입을 때. 그러니까 잠궈야겠죠. 이런 부분을. X겠죠. 벗길 때는 왼팔 먼저 벗긴다. 자, 벗길 때도 생각해 보세요. 왼팔 먼저 벗기려고 했더니 여기 옷이 꽉 껴 있잖아요. 입고 있으니까. 어렵잖아요. 이걸 벗기기가. 반대로 여기 먼저 벗기고 오른쪽 먼저 벗기고 수월하게 구멍으로 빼내면 되겠네요. 예. 벗길 때는 정상인 부위, 예, 수액을 막고 있지 않는 곳을 먼저 벗기는 게 훨씬 빼기가 편해요. 그래서 머릿속에서 이거 역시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아요. 수액 세트를 분리하지 말고 벗긴다. 네, 여기 수액 세트에 꽂는 곳이나 이런 데를 분리하게 되면 오염의 위험이 있잖아요. 괜히 그런 상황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 답이겠죠. 자, 실기 문제에서 성인 여자 단순 도뇨관 삽입 시 삽입이 잘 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삽입이 잘 되었다고, 단순 도뇨관. 단순 도뇨관과 유치 도뇨관의 차이를 일단 아셔야 돼요. 유치 도뇨관은 유치해 놓는 거죠. 무슨 얘기냐 하면, 여러분이 여기 도뇨관이라고 생각하면 구멍이 있어서 소변이 빠져나오는 곳이 있으면 유치 도뇨관은 여기 풍선이 있어요. 그래서 방광 안에 이렇게 딱 여기에 걸리게끔 해서 계속 유치해 두는 거죠. 가지고 있게 하는 게 유치 도뇨관이에요. 단순 도뇨관은 한 번 했으면 그냥 빼는 게 단순 도뇨관이에요. 최소한 이 정도 정보만 알고 계셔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번 볼게요. 도뇨관 삽입 시 통증을 호소하지 않는다. 좁은 요도 안에 도뇨관을 삽입하는데 안 아플 순 없어요. 일단은 모르시면 넘어가더라도, 예, 안 아플 순 없겠다는 생각을 좀 하시고, 도뇨관 삽입 후 풍선에 생리식염수를 주입한다. 유치도뇨 얘기잖아요. 풍선 얘기가 나왔으니까 오답이죠. 지금 단순 도뇨 문제니까. 요도 카테터는 매일 갈아준다. 그럼 단순 도뇨는 한 번 하고 뺀다면서요. 예, 오답이죠. 유치도뇨 얘기예요. 그리고 유치도뇨는 보통 15일 혹은 30일마다 교환합니다. 이런 문제도 나왔던 적은 있어요. 지문으로. 그래서 아시면 좋겠고, 모르시더라도 그렇게 자주 나오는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삽입된 도뇨관으로 소변이 흘러나온다. 이건 정답이죠. 뻔하잖아요. 도뇨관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소변을 빼내기 위한 거잖아요. 빼내기 위해서 도뇨관을 삽입하는데 소변이 흘러나온다. 너무나 뻔하잖아요. 일반적이고 뻔한 건 답이다. 네, 무조건 답이죠. 요도 부위가 따끔거린다. 보통 요도염이나 이럴 때 요도 부위가 따끔거릴 수 있어요. 단순 도뇨했다고 따끔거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오답이겠죠. 여기까지가 제가 꿀팁으로 준비한 문제예요. 지금까지 문제 풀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렸던 꿀팁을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여러분 잘 모르면, 네, 일반적이고 뻔한 걸 답으로 고르세요. 그렇게 답으로 나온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네. 일반적이고 뻔한 거 답입니다. 그렇게 해서 고르시고요. 그리고 모르시더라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식을 하나도 남김없이 최대한 써서 문제를 풀어보세요. 어떻게라도 좀 물어뜯어 보세요. 확률이 5분의 1보다는 4분의 1이 낫고 4분의 1보다는 2분의 1이 낫잖아요. 조금씩이라도 확률을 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 풀 때. 그러면 여러분이 합격할 확률도 올라갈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방향이 보인다고 했죠? 네. 이런 방향이 보이는 문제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질문 자체를 이해 못하더라도 이 방향을 보다 보면 이 방향이 하나가 좀 다른데? 예, 이런 걸 고르셔도 답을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 있어요. 네, 그런 문제들을 하나하나 어떻게든 맞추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점수는 올라가겠죠. 그러면 여러분은 합격을 할 거란 말이죠. 네, 합격 꼭 하시길 바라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